안녕하세요, 늄냠티비의 주한입니다. 아, 이번 요리는 저번에 예고한 대로 베트남식 스프링롤, 튀기지 않는 스프링롤인 Goi Cuon, Goi Cuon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요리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Rice paper, 쌀종이죠. 이 rice paper 같은 경우에는 선택을 잘 하셔야 돼요. 읽어봤을 때 쌀가루 함량이 높은 게 좋아요. 타피오카 전분 함량이 높은 거는 Goi Cuon을 만들 때는 막 찢어지고 막 형태가 이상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쌀가루 함량이 높은 rice paper를 쓰셔야 돼요. 이거는 게맛살, 게살이 없어가지고 그냥 게맛살로 하는 거고, 이건 햄, 집에 삶은 돼지고기가 없어가지고 햄을 썼습니다. 그리고 깻잎, 당근하고 오이, 그리고 데친 새우, 마지막으로 고수. 아, 그리고 이거 버미셀리라고 해가지고 가느다란 쌀국수예요. 오이는 이쪽 보이죠? 이쪽, 이쪽, 여기 부분. 여기를 비스듬하게 잘라가지고 씨를 빼주세요. 이게 씨가 있으면 물컹거려가지고 맛이 없거든요. 그리고 또 씨를 날려주고. 자, 여기는 당근. 자, 당근도 또 깻잎. 깻잎은 세로 있잖아요. 그냥 이렇게 썰어주세요. 그리고 게맛살. 이거 삼 등분 해주세요. 삼 등분. 삼 등분 해주시고 이렇게 세로로 나눠주시면 됩니다. 햄은 그냥 채 썰어주세요. 자, 햄도 새우예요. 이게 통째로 넣으면은 뭐라고 하나 좀 잘 안 말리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렇게 나눠주세요. 조금만 새우 이게 뭔 짓 하는 건가 싶긴 한데 그래야지 좀 이쁘게 나오고 많이 만들 수가 있어요. 많이. 자, 이렇게 손질된 새우도 담아줍니다. 쌀국수는 여기 넣어서 데쳐주세요. 데친 쌀국수는 물에 헹궈서 담아줍니다. 본격적으로 롤을 말아줄 거예요. 먼저 여기 보울에다가 끓는 물을 부어주세요.
그 다음에 rice paper 있죠? 이거. 이거를 끓는 물에 살짝 담궈가지고 부드럽게 해주세요. 물이 너무 많이 묻어 있으면은 잘 안 말리니까 약간 빼주시고요. 참고로 도마를 약간 적셔 놓는 게 좋아요. 그렇지 않으면은 금방 이렇게 들러붙거든요. 먼저 새우 있죠? 새우를 이렇게 올려놓으세요. 그 눈처럼. 그 다음에 상추 아니면은 이제 깻잎을 올려놓으세요. 올려놓고 이제 맛살이랑 오이, 당근, 햄, 마지막으로 쌀국수면을 올려주세요. 그리고 고수를 좋아하시면은 여기다 고수를 하나 올려놓으세요. 이렇게 잡아주세요. 알아서 이렇게 잡아서 올리면은 접히잖아요. 한 삼분의 일 정도? 접히는데, 그 다음에는 양 날개를 이렇게 접어주세요. 그리고 반대쪽도 접어주면은 모양이 나오죠. 그 다음에 김밥 말듯이 또르르. 자, 그럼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나오죠. 데친 새우 색깔이 이렇게 선명하지 못해가지고 붉은색이 안 나는데, 어, 새우가 좀 빨가면은 되게 모양이 이뻐요. 접어서 딱 접어주세요. 삼분의 일 정도로 접어주고, 양 날개를 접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접어주고, 그리고 또르륵 말아주기. 원래는 말 때 여기다가 부추를 하나 갖다 넣어주면은 이제 모양이 이쁘게 나와요. 부추가 뾰족 나와서. 근데 부추가 없어가지고 그냥 해보는 거예요. 자, 이렇게 Goi Cuon이 다 완성됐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롤은 이거 있어요. 누억잠. 저번에 만든 누억잠 있죠? 여기 찍어 드시거나 이거 호이신소스, 해선장이라고 팔아요. 이마트라던가 홈플러스에서 파는 해선장에다가 이렇게 발라가지고 막 발라가지고 드시면 돼요. 도시락이라던가 아니면 파티할 때 만들어 주시면 아주 좋아요. 금방 만들었을 때는 아주 맛있어요. 근데 한 세네 시간 지나면은 표면에 수분이 다 남아서 딱딱해지거든요. 그때는 이 Goi Cuon을 되살리는 방법이 있어요. 그러니까 뜨거운 물에다가 잠깐 넣었다가 꺼낸 다음에 잠시 두면은 다시 부활해요. 말랑말랑해져가지고 아주 맛있게 돼요. 자, 오늘 요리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요리는 쇠고기 스튜, 쇠고기 맥주 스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 안녕히 계세요. 어우, 맛있겠네. 음. 아, 쫄깃거리는 쌀국수하고 새우가 막 씹혀요, 씹혀. 자, 이렇게 먹었으면은 월남쌈을 먹으러 갑시다. 끝!